이번 주에는 여섯 살 서율님께서 보내주신 그림이에요. 우리 서율님이 슬라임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제니가 특별히 슬라임 할 때 사진을 딱 올렸습니다. 우리 서율님처럼 예쁘게 제니 사진을 그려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제니가 여기에다가 딱 올려놓겠습니다.
오늘 뭐하고 놀 건데?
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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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친구들 안녕, 제니예요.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디즈니 프린세스 스파클 푸티예요. <laughs> 이 이름이 길어, 길어가지고 어, 여기 보니까 공주별로 안에 그 반짝이 색깔도 틀리고요. 안에 펜던트가 들어있다고 그러는데 우리 하나씩 열어서 퍼티도 가지고 놀고 안에 장난감도 한번 열어볼까요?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. 다 같이 출발! Go go go! 어떤 거부터 열어볼까요? 중간에 이거부터 열어볼게요. 여기 보니까 다이아몬드 모양의 퍼티가 들어있는데 통이 엄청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오! 예뻐요. 보석 같아요. 우와! 여기 안에 펜던트는 안 들어있는데? 왜 펜던트가 들어있다고 그랬지? 제가 잘못 봤나? 아, 서프라이즈 스티커가 들어있대요. 어디에? 여기 안에 이렇게 스티커가 숨어있어요. 그래서 모르면 진짜 버렸을 뻔했어요. 스티커를 꺼내볼게요. 첫 번째로 나온 거는 예쁜 벨공주 스티커. 오, 이거 예쁜데요? 여기다가 붙여야 될 것 같아. 제니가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게요. 짜란! 예쁘죠? 퍼티도 어떤지 착 해가지고, 자, 여기에 필름을 딱 꺼내면은, 오! 어? 이거 느낌이 조금 퍼티는 아니고 슬라임 같은데? 왜 퍼티라고 적혀져 있지? 퍼티 아닌 것 같은데요, 친구들? 일단 꺼내볼게요. 이거 친구들 생각에는 뭐 같아요? 제니 생각에는 이거 퍼티는 아닌 것 같거든요? 떡 같은 슬라임이라고 해야 되나? 뭐 또 어떤 슬라임이라고? 슬라임 같아요. 슬라임 같은데 퍼티는 아닌 것 같은데? 맞나? 이렇게 좀 쫀득쫀득하긴 한데요. 제니가 만졌던 그런 퍼티랑은 조금 느낌이 틀려요. 슬라임 같지 않나요, 친구들? 제니 생각에는 이거 슬라임 같아요. 근데 좋은 게 손에 안 묻어요. 첫 번째로 나온 거는 벨 공주와 함께 노란색 퍼티가 나왔는데요. 제니는 이거는 퍼티는 아닌 것 같아요. 슬라임 같아요, 슬라임. 이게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거든요. 근데 이쪽은 또 떨어지지도 않아요. 우리 두 번째는 제니가 초록색으로 열어보고 싶어요. 우리 그 티아라로 열어볼까요? 티아라? 자, 이번에도 티아라 스티커가 나왔고요. 얘도 여기다가 떼가지고 예쁘게 딱 붙일게요. 자, 그러면 티아라 퍼티. 자, 봐봐요. 지금 얘는 섞여가지고 이렇게 노란색이 됐고 지금은 투명하잖아요. 근데 밑에 이게 초록색이 있잖아요. 그럼 이거는 또 초록색으로 변하겠죠? 그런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게 퍼티 같지 않고요. 슬라임 같아요. 일단 또 이것도 열어볼까요? 어, 이거는 아까 전에 그거랑 또 느낌이 조금 틀려요. 근데 반짝이가 안 나와요, 여러분. 자, 나온 반짝이를 또 제니가 열심히 섞어줄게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예쁜 또 초록색 반짝이가 들어가면서 예쁜 퍼티가 되겠죠? 이거는 또 퍼티 같아요. 저게 오래돼서 그런가? 슬라임 같았거든요. 이거는, 이거는 또 느낌이 퍼티 같아요. 이것 봐요. 이쁘죠? 오, 예뻐, 예뻐. <laughs> 예쁜데요? 이거는 퍼티 맞아요. 퍼티의 그 느낌의 그거 같아요. 근데 아까 전에 그거는 친구들이 봐도 알겠지만 약간 슬라임 같았거든요. 이것도 공주별로 조금 틀린가? 아무튼 이번에는 티아라! 예쁜 초록색의 반짝반짝반짝이 퍼티가 나왔답니다. 초록색도 예쁜 것 같아요. 자, 우리 다음은 음, 파란색으로 열어볼게요. 파란색은 신데렐라입니다. 타란! 예쁘죠? 신데렐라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신데렐라는 전형적인 파란색입니다. 반짝이가 여기 있죠? 자, 이것도 열어가지고 한번 섞어볼게요. 자, 이것도 이렇게 반짝이가 다 안 섞여져 있는데요. 제니가 이렇게 섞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열심히 이렇게 총총총, 이렇게 총총총. 오, 이거는 반짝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아니면 파란색이라서 많아 보이는 건가? 자, 이번에는 파란색 신데렐라 퍼티입니다. 오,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요. 자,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요. 조금 묻네요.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요. 안 떨어지네요. 이상하군요. <laughs> 제니가 이렇게 가지고 놀았거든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예쁘죠? 물방울 같아요. 물방울. 어, 이거 열쇠고리만 딱 있었으면은 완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에리얼로 열어볼까요? 에리얼! 에리얼! 에리얼도 예쁠 것 같아요. 우리 에리얼은 스티커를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까요? 이렇게 딱 붙여봤어요. 잘 보이나요? 보이나요? 자, 우리 에리얼도 열어볼게요. 이번에는 반짝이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많이 들어있나요? <laughs> 똑같이 들어있나? <laughs> 별로 안 많아 보여서. 자, 이것도 조물조물, 조물조물, 조물조물 쭉쭉쭉 늘리면서 진짜 많이 늘어났죠? 그쵸? 오. 딱 했는데 이거는 확실히 아, 물빛 색깔은 맞는데 반짝이가 많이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, 친구들. 그래도 만지는 거는 똑같아요. 느낌도 되게 찰떡 같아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색깔을 섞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백설공주입니다. 우리 백설공주 모르는 사람한테 문 열어줬다가 큰일 나잖아요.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람한테 문 열어주면 안 돼요. 우리 백설공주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딱 붙이고 제니가 또 꺼낼게요. 빨간색이 제일 예쁠 것 같아요. 색깔이 진해가지고 파란색도 예쁘긴 한데 빨간색이 왠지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 예쁠 것 같은데요. 제니가 조물조물 막 섞어볼게요. 오? 요것도 느낌이 조금 약간 딱딱해요. 손에 묻지도 않고 잘 섞이지도 않아요. 색깔이 잘 안 섞이는데 일단 우와! 이게 제일 딱딱해요. 진짜 천천히 퍼티처럼 늘려야 되고, 아, 이게 제일 그거 같은데요? 호! 으짜! 이 지금 다섯 개 중에 얘가 제일 퍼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퍼티는 약간 늘릴 때 이렇게 좀 약간 엿 같다 그래야 되나요? 떡 같다 그래야 되나? 이런 게 조금 있는데 다른 거는 슬라임 같았거든요. 근데 얘는 어, 퍼티처럼 그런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열어본 백설공주! 짜라란! 이 퍼티가 좀 예쁘지 않나요, 친구들? 가지고 노는 것도 되게 쫀득쫀득해서 제니는 열어보고 섞는 재미가 있었거든요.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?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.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, 친구들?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, 친구들. 안녕!